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신, 우리가 의뢰할 수 있는 분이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친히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약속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를 의지하고 의뢰하며 주님 앞에 나와사오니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주님 앞에 구하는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항상 불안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지켜주는 보호자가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항상 자기 스스로 자신을 지켜야 한다라는 생각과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항상 자신, 자신 스스로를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의 아들이었던 가인은 자신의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난 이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내리신 저주 중에 한 가지는 땅에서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가인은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표를 주어서 만나는 사람에게서 죽음은 면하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가인이 아이, 아이를 낳고 난 이후에 가장 먼저 한 행동은 성을 쌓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신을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은 있었지만 가인은 그 약속을 믿기보다는 스스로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성을 쌓습니다. 자신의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피난처를 가인은 원했습니다. 이것은 가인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모든 사람들은 가인처럼 성을 쌓는 인생, 자신 스스로 자신을 보호하고 지키려는 이 성을 쌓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가인은 성을 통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을 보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항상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눈에 보이는 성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스스로 안정감을 느끼는 살, 느끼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스스로 성을 쌓지 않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피난처와 요새로 삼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라고 말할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과 삼 절에 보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오늘 시인은 진짜 안전한 피난처가 어디이며 그리고 우리가 누구를 요새로 삼고 살아가는 삶이 가장 안전한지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것을 오늘 시편 구십일 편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방으로부터 오는 모든 어려움으로, 어려움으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성이나 요새도 어느 정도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보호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든 어려움과 모든 상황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지는 못합니다. 세상의 피난처는 항상 뚜렷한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은 한계가 없고 모든 상황에서 우리를 보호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분명한 보호하심과 지키심이 있음을 세 명의 증인을 내세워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증인은 시인 자신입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다시 한번 보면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이 절에서 시인 자신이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은 그 자신의 피난처, 요새, 그리고 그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팔 절까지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어떻게 지키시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이 두 번째 증인으로 내세우는 대상은 이인칭 화법을 통하여 사용하는 너라고 표현합니다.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에 네 장막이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두 번째 증인은 너라고 표현되어지는 이인칭 화법, 화법으로 이 사람 이 사람 또한 하나님을 그의 피난처 삼고 지존자를 그의 거처로 삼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의뢰한 결과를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라고 표현되어지는 이 사람은 단순히 어떤 개인만이 아닙니다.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뢰하는 모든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뢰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 삼고 요새를 삼을 때 이것이 바로 우리 자신이 또한 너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그분을 의지하는 모든 자들의 보호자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라는 이 진리는 어떤 몇몇 사람에게 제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뢰하는 모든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시인이 마지막으로 등장시키는 증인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증인으로 등장하는 하나님은 직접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어떻게 지키실 것인가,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직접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시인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와 요새로 삼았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그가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시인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 삶을 살았을 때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등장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을 의뢰하는 자를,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 앞에 나오는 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 말씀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만드는 요새들, 피난처들, 어떨 때, 어떨 때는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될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것은 뚜렷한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떤 인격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피난처가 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높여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그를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우리가 의지하고 의뢰하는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화롭게 해 주시겠다라고, 우리를 만족하게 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인은 오늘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강, 지키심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을 두 가지 호칭을 사용해서 부릅니다. 하나님은 지존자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의 피난처로 삼는 하나님은 지존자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들이 의지하기 쉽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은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지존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 눈에 보이는 어떤 성과 요새, 피난처보다 분명한 보호하심과 지키시는, 지키시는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바로 전능하시고 지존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후, 아, 오늘 본문 사 절 후반부에 보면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신 성품은 정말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신 성품은 성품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정말 믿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우리 모두 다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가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면 정말 우리가 믿을 수 있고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주님 자신과 그리고 그분께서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정확한 우리의 미래를 예언하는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말씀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짧은 순간을 두고 보면 때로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 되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장시간의 시간을 두고 보면 우리의 모든 일은 말씀대로 되어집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삶을, 피난처로 삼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를 지키신다. 우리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내가 너를 높여줄 것이고 내가 너의 기도를 응답하여 구원할 뿐만 아니라 내가 너를 만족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지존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우리의 피난처를 찾거나 세상 속에서 우리의 요새를 찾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우리의 요새와 피난처 삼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의뢰하고 우리가 신뢰하고 나의 피난처 삼고 나의 요새로 삼는 하나님이 지존하신 하나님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의뢰하는 자들을 내가 높일 것이며 그를 영화롭게 할 것이고 그를 구원하며 그를 만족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오늘 주님을 의뢰하며 나오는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